돌아온 우리의 로블록스 타임. 자, 지금부터 여러분이 상상도 못한 영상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자, 그럼 해본가 가보시면은 펫 합성할 수 있는 거 알고 계시죠? 제가 여기서 오늘 놀라운 실험 하나 해볼까 합니다. 이 평소라면 절대로 볼 수 없는 휴즈 시금치 12마리 합성시켜볼 예정인데요. 아니, 휴즈 시금치를 12마리나? 그런데 이제 뭐가 나오는 것이냐 궁금하죠? 자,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 Let's go. 라고 했는데 알다시피 신화펫은 합성도 안되고 저는 시금치가 한 마리도 없어요. 자, 하지만 여기서 주문을 외친다면 다른 세상이 펼쳐질 겁니다. 자, 레드 선 짠! 야, 뭐야? 아니, 잠깐만. 아, 휴즈 시금치가 12마리씩이나? 아니, 그것도 심지어 합성을 할 수 있는데요? 아니, 무슨 일이고. 야, 잠깐만. 아니, 그러면, 야, 씨. 안 할 수 없지. 뭐가 나올지 겁나 궁금한데요? 자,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짠! 아니, 이럴 수가! 아니, 12도 합치면 미출시펫 카멜레온이 나오네? 무슨 일이고?